안녕하십니까. 주취자 아저새입니다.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제 생각에는 주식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자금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자금은 유한한 정해져 있는 총알과 같습니다. 어느 하나의 종목을 선택했을 때에 몇 발의 총알을 사용하는 것이냐는 것은 중요한 문제입니다. 총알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심리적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총 자산이 100만 원이 있다고 했을 때 총알 한 방에 10만 원이라면 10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방향으로 총알 한 방에 1만 원이라고 했을 때 100번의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100번의 총알을 사용할 수 있을 때 총알을 한 번 쏘아서 투자했는데 떨어진다고 하면 아직 99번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10번의 기회가 있을 때보다는 떨어져도 심리적 안정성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투자금이 적으면 적을수록 적기 때문에 한 발만 썼는데 올라가 버리면 얻을 수 있는 수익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투자금을 나눌 때에는 이익에 대해서도 생각해야 하지만 손실에 대해서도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주식 투자는 수익을 내는 것보다 잃지 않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손실을 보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주식 투자에서는 한 발에 명중을 시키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절대적인 100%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 방을 쏴서 적당한 범위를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자금은 한정된 총알이며 한 발 한 발을 신중하게 쏘아야 합니다. 안전을 위해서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으로 분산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한 발 한 발을 분할로 해서 쏘아주는 것이 주식 투자를 좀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취자 아저새였습니다.